사단법인 한국문인화협회 순천지부가 주최하는 이천십팔 제십일 회 정기회원전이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오 일 동안 순천문화예술회관 제일, 이 전시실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회원 쉰한 명의 시와 서화가 어우러진 문인화 작품 칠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는 이번 전시회 개막식은 이십일 오후 여섯 시 이용승 한국문인화협회 순천지부장, 허석 순천시장, 서정진 순천시의회 의장, 나안수 순천시의회 행정자치위원장, 정양호 한국미협 순천시 지부장 등 협회 회원들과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그동안 이번 전시회를 위해 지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순천시와 관계기관, 단체, 원로 회원님, 그리고 작품을 잉태시켜 주시고 출품해 주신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신 이용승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더 많은 시민들이 이 문인화를 봄으로써 여유로운 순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뜻깊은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도 영광이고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시정에 대해서는 허석 시장께서 잘하고 계실 것으로 보고, 또 저희 의회에서도 과거 의회처럼 늘 싸우고 다투고 하는 의회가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상생해서 시민을 중심에 놓고 더 열심히 잘하겠다는 각오의 말씀도 드립니다.
전시회 개막식에 참석한 허석 순천시장과 서정진 순천시의회 의장은 축사를 통해 십일 회째를 맞는 정기전에 전시된 협회 회원들의 수준 높은 작품에 대한 찬사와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고 앞으로 작품 활동에 더욱 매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시월 창립전을 시작으로 매년 회원전을 개최하고 있는 한국문인화협회 순천지부는 회원들의 열정적인 활동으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일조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